딱 삼월까지 몸 만들어 놔야지 이제.
뭐 세질 세질 좀 하고 오겠습니다.
어, 와, 좀, 좀, 좀 하고. 다 보면 있어. 정훈이도 이제 그,
아, 정훈이 진짜 많이 올랐어요.
음, 예찬이가 중앙에서 다 뿌려주잖아, 그리고. 거기서 다 뿌려주잖아. 싹싹싹 뿌려주니까. 와, 이, 이 사람도 발재간은 없는데 바로 눈앞에 있는 사람도 주잖아. 저게 잘하는 거야. 너도 그냥 가운데 등지고 딱딱만 하면 돼, 축구할 거면.
한번 뛰어봤는데, 한번 뛰어봤는데 한 십 분 전력 질주하잖아요.
아, 전력질주 왜 해? 그냥 계속 등지고 딱딱이라니까?
아니, 저, 아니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등지고 딱딱이긴 한데 왜 그 풋살 하다 보면 계속 뛰어야 되잖아요. 벌써 십 분 뛰니까 형처럼 머리가 젖었어.
음, 음. 젓는 게 아니고 하늘이 노랗지 않냐?
어, 맞아, 맞아.
어, 하늘 노랗잖아. 형 진짜 운동 다시 시작했을 때 칠, 팔월만 해도 내가 두 시간 뛰면은 풋살 있지. 십 분씩 두 경기밖에 못 뛰었었어. 세 경기밖에. 제대로 뛰는 게. 힘들어하고 다 교체하고. 그만큼 내가 체력이 되게 떨어졌었어, 진짜.
지금은
근데 지금 나 스프린트하고 막 그러잖아, 지금.
음,
창룡이도 열심히 뛰네.
창룡이가 얘가 이게 이게 그 복싱하던 놈이다 보니까 이게 공에 대한 무서움이 없어요.
창룡이도 내가 보니까 지금 안산 오고 싶어, 쟤.
형, 그 그런 말들은 조금 여기 지금 다 담기니까.
응.
아,
오고 싶어 해, 이제. 내가 알아. 어디를 오고 싶은지 모르겠는데, 오고 싶다니. 표정 보면 알아. 나 지금 팀 하나 구했거든, 토요일 팀.
토요일? 아, 왜 또 토요일이에요, 근데?
어, 토요일 날 열 시부터 한 시 팀 구했어.
밤 열 시?
어. 그러니까 지금 딱 그거 뛰고 요, 요거 한 번씩 뛰고 하나 더 뛰면 딱 세, 가끔 얘는 이거는 한, 한 달에 한, 한 번 정도 나와서, 한두 번 나와서 뛰면 되거든.
근데 무슨 축구를 밤 열 시에요?
어, 야, 축구하고 이런 이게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게 소소한 행복이다.
아,
응?
와, 밤 열 시면은 잠, 잠도 못 잘 것 같은데.
아, 내일은 형 쉬어야겠다. <laughs> 아하. 너무 어렵게 하면 어렵게. 저건 저런 거 하면 안 된다고. 아, 성민이 살 많이 쪘다. 저도 살 좀 빼야겠다.
응. 저도, 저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먹는 걸 좋아해가지고.
어. 그러니까 성민이는 진짜 쟤는 쟤는 좀 날렵한 애가 좀 잘 하면 잘 뛸 텐데. 봐봐.
아, 저 승현이가 많이 올라왔다 진짜.
누가?
일단 승현이라고.
아, 많이 올라왔다고?
응.
미끄러졌나봐. 유튜브에 언제 올라가냐 동영상은?
웬만하면 모레 안에는 올라가요.
그제? 네가 올려?
아니요.
이거 이십 분이 하냐 지금?
이십 분, 이십 분, 뭐 이십오 분 하고 뭐 이십 분 하고 뭐 그런 것 같은데.
그지? 좀 길게 느껴지긴 하더라고. 이거 풀격이 다 올라가는 거야?
응.
쿼터별로? 아, 그래?
쇼츠에는 명장면만.
음. <laughs> 아, 진짜 쟤 존나 귀엽다. 때려야 돼, 이제 성현이. 이렇게 되면 이제 안 되는 거야. 데드볼 되는 거야. 데드볼 됐어. 패스미스 나오잖아.
아, 진짜, 진짜, 제가 승현이. 잘하죠.
아, 이 친구는 공, 공 잘 다룬다. 제구가 두 명이야, 근데?
네.
아, 못 넣네. 아, 오늘 죽어라 뛰고 가야겠다. 아이고, 아이고, 야, 너 왜 이렇게 빡세게 하냐. 강범이는 오늘도 안 나왔네?
이, 이번 연도 안 나온대요.
그래?
네, 어차피 이번 연도 마지막이에요, 이거.
어, 그러니까.
아, 그, 그냥 부상 좀 크게 당했어요.
아, 지금 다쳤어?
아. 야!
뭐야, 쟤 잘 막는다.
야! 야! <laughs> 우! 어, 어. 야, 선임, 보이냐?
네?
보이냐?
축구하는 애니까 다 보이지.
어.
완전 업이죠.
나는 이거 유튜브 보면은 업사이드 보고 들어간다? 응.
어.
저런 거, 저런 거 하면 안 된다고. 와, 저렇게 튕겨나온다. 어, 나이스. 공이 튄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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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 누군데 이렇게 빡세게 해.
아까 진호 내가 몸싸움 미니까 오우 이래가지고 난 파, 파울 부는 줄 때 얘 선영이가 안 불더라.
아, 이게 선영이는 빡세요.
<laughs> 어. 저기선 감아야 되는데. 형이 한번 여기서 여- 여기서 한번 감아볼게. 이쪽에서 잡아가지고 저쪽 반대 골짜기로 한번 감아볼게 이따가.
아, 알겠습니다.
멋있는 거 하나 하고 가야겠다. 오늘 딱 세 골 넣고 집에 갈라 그랬는데 에이, 두 골밖에 못 넣어서 못 가네.
야, 창용이, 와.
성룡이가 오늘 많이 먹네.
야, 창용이, 와. 씨.
어우, 저 핸들 아니야?
아, 가슴 맞, 가슴 맞.
아웃. 아, 성현이가 오줌 저렇게 답답했어요. 근데 이 사람 다 어떻게 모았대?
아, 예, 진짜 열정으로 모았어요, 진짜로.
와, 진짜 많이 모았다.
아, 창용이 아쉽다. 와. 창용이 미끄러운가 보다.
미끄러워, 엄청.
음.
그럼 다 미끄러워, 여기. 니네 끝나면 밥 먹고 뭐 하냐?
하는 애들만 해요, 하는 애들만.
너는 그냥 가고?
아, 나도 몇 번 찬성했는데.
음.
축구 보러 가야 돼.
어우, 잘 봤다. 어우, 나이스. 저게 좋아. 세컨 볼 잘 따잖아. 나이스, 나이스. 이거 멋있게 졌다. 어, 나이스.
야, 근데 창용이 잘 맞긴 한다. 손 갖다 대네, 그래도.
쟤 잘 뛴다.
예.
몸을 날리네. 야, 이 같은 팀 내에서도 이게 전력차가 좀 많이 나는데?
아, 그쵸.
음. 오히려 영 팀이 더 못하는데?
공준이도 한번 나와서 골 차는 거 오랜만에 보고 싶은데 공준이는 아예 못하네. 어, 나이스 파울. <laughs> 성현이. <laughs> 성현이 놀랐어. 안돼. 오, 나이스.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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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페널티킥. 저거. <laughs> 안 나와, 쟤는. 아이고, 음, 음. 오, 나이스. 저건 뛰어.
어, 개느려 천석진.
요.
오, 잘 잡았다. 오, 나이스. 축구 재밌게 하네, 그래도. 아이고.
Good.
그 친구도 잘하네.
어.
아, 추워. 또 안 추세요?
야, 형 추워가지고 아까 스쿼트 좀 했더니 지금 다리 알배긴 것 같아.
아, 스쿼트 했냐?
<laughs> 한 백 개 한 것 같은데?
어.
아, 그래요?
아, 씨.
그래, 몸 관리 좀 해.
아, 춥다.
너는 여기 팀에서 뭐야?
저 여기, 여기, 여기 카메라맨, 카메라맨.
카메라야 그냥? 그래? 편집팀이야 그냥?
아, 편집도 안 함.
편집도 안 함?
찍, 찍기만 함.
그냥 촬영만?
아.
아.
전력 분석 담당관.
나는 그래도 간, 좀 그게 있네.
그 옛날에 그 뭐라 하지, 머리 자른 애들을 찍새라고 했잖아.
어.
나도 찍새임, 찍새. 카메라 찍기.
나는 완장이 있네 그래도.
오, 판단 좋았어.
Good. 아이고, 잘 안 되네. 다시 간다. 아, 나이스.
어, 잘 머리 잘 썼어.
오.
내가
애들 몸 잘 쓰네.
어, 예찬이는 무게중심이 낮으니까.
예찬 형이 엉덩이를 잘 넣어야 돼. 예찬 형이 빵댕이를 잘 넣어.
엉덩이 넣고 이렇게 싹 앉는 거.
네. 저렇게 해야 돼.
성현이가 좀 지쳤구나.
아, 다리 아파.
조금만 끌어도 이게 볼이 음, 공비치 바운드가 너무 심하네.
어, 방금 물 올라온 거 아니야?
와, 씨발, 모래 봐. 물이랑 저 여기 타이어 저 가루. 여기가 다 좋은데 그, 예, 가루가 너무 많아.
아, 예, 약간 콩, 콩알탕 같은 거? 바로 성우도 많던데?
성우보다 더 하죠, 여기가.
아, 와동, 와동, 와동.
아, 지금 와던 것 같아.
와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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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와동. 성우가 아니라 와동.
태클 깔고 집에 가잖아요? 여기 바지 벗잖아요? 또 와르르 떨어져.
아,
그 청소기 들어.
야, 이건 네 경기를 이십오 분씩 거의 뛰니까 쉬, 쉬면 존나 춥다. <laughs> 겨울엔 춥다.
아, 그쵸.
어, 집에 가고 싶다. 춥다. 전화, 전화, 돌려야 돼. <clears throat>
성민이가 저번에 봤을 때보다도 못 뛰네.
성이 지금 제, 제, 저 무릎 안 좋아요.
무릎도 안 좋고 제가 제가 저기 체중이 저기 무리가 많이 나가니까 보다 저 무릎이 부담되나 보다. 오, 나이스 패스.
어어!
오.
옵사이드.
아, 그래서 제끼기가 힘들어.
천석진 씨.
저게 저기 젖어 있어가지고 안 끌려.
미끄러워요.
어. 아까 진호 내가 딱 이쪽으로 엮은 다음에 이 왼발로 딱 당겨가지고 볼 딱 하면서 딱 슛 때리려고 그랬거든. 그때 안 끌리대. <laughs> 진호 아까 몸싸움 때문에 놀라가지고 그때 딱 넘어갔을 때 한번 제끼려고 했더니. 성민이가 옛날 우리 풋살할 때보다 몸이 많이 무겁네 제가.
아이, 그, 그 몇 년 전 얘긴데.
그러니까 그게 한 이 년 넘었지 우리가.
이, 이 년 넘었죠.
오, 춥다. 아, 잠깐 안 잠깐 안 참.
이 년 한 삼 개월 됐구나.
어, 추워.
넌 회비 내냐?
내죠.
그래?
어.
아, 콩 낸다고요?
그거 안 내?
왜 내요?
여기서 뭐, 뭐, 물 먹어? 물만 먹어?
아이, 그냥, 그냥 이제, 그냥 뭐, 팀, 팀으로서 그냥 이제.
그래?
아,
우! 니 진짜 매너는 좋다 사람이. 아, 매너는 좋다 야.
아, 낼 건 내면서.
그래, 회비는 얼만데 여기?
이만 오천 원?
응?
이만 오천 원?
음. 오, 나이스.
오!
오, 나이스 나이스. 오, 생각보다 잘하시네. 아, 씨발 추워 이제. 한기가 막 들어온다 몸에. <laughs> 지금 젊은 애들이 못 따라가냐? <laughs>
그게 막 할 줄 몰라서 그런 것도 있고.
아니, 쓸데없이 많이 뛰어서 그래.
참, 이- 뛰면은 참 기분 좋아. 이. <laughs> 정훈이 존나 그러. <laughs>
정훈이 방금 공 이렇게 딱 막는 거 좋지 않았어요?
근데 저렇게 비효율적으로 저렇게 뛰는 건 의미가 없어. 얘는 딱 볼 받자마자 다시 오른발로 해갖고 자기 공간을 보잖아. 예찬이는.
아, 나 신발 갈아 신고 와야겠다.
왜?
존나 싫었다.
존나 쉬웠겠다, 야.
야, 갑자기 존나 싫었다.
영하, 밤 되니까 다시 영하 되는 것 같은데? 추운데?
어, 아, 추운데요, 진짜.
얼어, 이거 뭐 얼잖아, 지금 또. 딱 보이는 패스였어. 세현인가? 아이고. 어.